안녕하세요, 두들입니다. 오늘 볼 집까지 들어가는 진입로인데요. 주변에 예쁘게 세단장 한 집도 보이고 옛날 집도 있고요. 마을 초입에는 예쁜 카페가 새로 생겼습니다. 그 밖에 농사 지으며 예전부터 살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요. 새로 들어와 작은 텃밭하며 지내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진입로는 넓지는 않고 차 한 대 지나다닐 정도 폭이지만 중간중간 비켜갈 만한 곳은 어느 정도 있었습니다. 들어가는 길에 알록달록 꽃들이 많아 그런지 이뻐 보이네요. 집 앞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입니다. 전 여기 도로에서 이렇게 들어왔고요. 이쪽에 잠깐 차를 대고 이쪽 길로 들어가요. 이 집이 아니고 이 옆에 대문 쪽으로 들어가면 이 대문부터가 이제 물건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솔빛 둥지라는 거는 이 집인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대문이 이렇게 막혀 있고요. 여기는 우편함인가 봐요. 여기 비디오폰이 설치되어 있고요. 우편함에도 무슨 한자가 잔뜩 적혀 있는 뭔가가 있고 이런 게 달려 있습니다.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약간 불교 그런 느낌이 좀 나고, 옆에는 바로 옆은 논인데 높이 차이는 꽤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이런 뭐 석상 같은 게 세워져 있네요. 펜스 상태가 좀 불량해 보입니다. 이게 여기 문을 열고 차가 쭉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도저히 뭐 높아서 제 키로는 볼 수가 없고, 여기 틈새 네, 이건 드론으로 위에서 날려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뭐 좀 예쁜 집인 것 같아서 왔는데 이렇게 직접 와보니까 약간 종교시설인지는 모르겠어요. 주택으로 나와 있기는 한데 그런 걸로 이용을 했을지 그런 건 잘 모르겠습니다. 주변에 집 바로 옆에는 이렇게 뭐 논, 밭, 또 저긴 교회가 뭐 있나 봐요. 들어오는 길에는 뭐 카페도 있었고요.
빨간색 테두리 친 부분이 물건의 경계입니다. 도로가에 보이는 작은 땅까지 토지는 전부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경계 부분을 확대해보면 이렇습니다. 주택이 자리한 대지의 면적은 200평, 좌측의 작은 토지는 도로로 지정되어 있고요. 면적은 10평입니다. 파란색으로 칠한 부분은 국유지 도로와 국유지 구거로 되어 있어 물건 주택까지 도로 이용에 문제 없겠습니다. 오히려 옆집이 맹지여서 물건 토지를 지나 진출입하는 상태예요. 주택의 면적은 34평, 주택 뒤편에 재시외 창고가 하나 있는데요. 창고는 약 1평 정도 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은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성장관리 계획구역 지정되어 있어 향후 건축을 한다고 해도 용적률이 플러스 요인이 되겠습니다. 주택의 구조는 연화조라고 되어 있고요. 이 연화조는 벽돌을 쌓아 축조한 조적식 구조라고도 하죠. 외벽은 치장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지붕은 슬라브 지붕으로 되어 있는데요. 튀어나온 부분이 있고 이 부분은 아스팔트 싱글이 부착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1996년 8월로 현재 기준 27년 9개월 지난 주택이에요. 주택의 방향은 정남향에서 동쪽으로 살짝 틀어진 남향 되겠습니다. 마당에 식재된 수목 모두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집 정면입니다. 집 내부의 도면은 이렇습니다. 방 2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식당으로 되어 있고요. 외부에 계단과 재시외 창고가 있네요. 주방 뒤쪽으로 뒷문이 하나 있습니다. 뒤쪽에는 뭐가 있는지 잠시 후 확인해 볼게요. 마당 우측 담장 너머는 바로 산이 딱 붙어 있는데요. 이쪽에도 무언가 있더라고요. 잠시 후 확인해 보고요. 측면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집 우측은 논이어서 밤에 개구리 소리 그런 게 좀 들리겠어요. 어떤 분께는 로망이겠지만 또 어떤 분께는 소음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는 그런 환경인 것 같습니다. 호불호가 있겠고요. 집 뒤쪽을 보면 이렇습니다.
여기는 집 뒤쪽인데요.
집 뒤쪽은 여기 뭐 키웠던 공간인 것 같고 이런 물건들이 좀 방치되어 있습니다. 뒤에서는 지붕이 좀 이렇게 보이고요. 근데 저기 보면 이런 뭐 무슨 동상 같은 게 있네요. 무슨 석상인지, 뭐 종교시설? 저기 보니까 뒤에 뭐 이런 게 있어요. 부적 같은 게.
여기는 산 밑에 평평하게 야외 테이블도 놓아져 있네요. 이런 공간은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일반 가정집이 아니었나? 주변 집들은 참 예쁜데요.
주택으로 들어오는 초입에 이렇게 정원을 멋지게 해놓은 카페가 생겼는데요. 지도에는 아직 나오지 않네요. 이곳 말고도 주변에는 많은 분들이 주말 나들이 삼아 다닐 만한 곳들이 많았어요. 물건 뒷산 넘어가 보면 이렇게 남한강이 흐르고 있고요. 산책하기 좋은 수변 공원도 있었습니다. 강변이다 보니 예쁜 전원주택들도 많이 지어져 있었고요. 그 사이에 웬 큰 기와집이 보여 여긴 어딘가 가보니 베이커리 카페였네요. 오래된 구옥을 수리해서 이렇게 멋진 가게로 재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정원도 참 예뻤는데요. 물건에 관심이 있으시면 여행 겸 다녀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본 집은 경매 물건으로 화면 상단에 사건 번호와 관할 법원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매각기일은 6월 5일 월요일이에요. 주소는 경기 광주시 퇴촌면 영동리 296-1번지로 지도에 별 표시한 곳이 물건의 위치입니다. 물건 우측에 양평이 가까이에 있고 물건이 속한 광주시는 양평보다 조금 떨어져 있어 보이고요. 좌측의 주변 지역으로는 서울, 구리, 성남이 가까이에 있습니다. 각 지역의 시청과 군청 기준 차량 이동 시간을 표시해 놓았습니다. 광주시청 기준 양평보다 조금 더 걸리는 거리로 나오네요. 물건주택에서 가까운 편의시설 이용이 가능한 퇴촌면까지는 차량 이동 시 17분 걸리는 거리로 웬만한 면 소재지에 비해 프랜차이즈 브랜드가 다수 있더라고요. 상권은 괜찮아 보입니다.
주택의 최초 감정가는 5억 3천만 원, 현재는 1회 유찰되어 30% 떨어진 금액인 3억 7천만 원입니다. 감정 내역을 보면 땅값은 4억 4천만 원 감정되었고요. 집값은 8,600만 원 감정되었는데 현재가인 3억 7천만 원은 집값은 공짜에 땅값도 감정가보다 한참 내려와 보이는데요. 주변 실거래가를 확인해 볼게요. 오늘 물건은 2019년도 4억 9,700, 거의 5억 원 정도에 거래가 된 집이었어요. 주변 비슷한 전원주택의 경우 평당 190만원대에서 270만원대의 거래건이 있었고 평당가를 물건 면적에 대입을 해보면 최저 4억에서 최고 5억 7천 정도 나오네요. 현재 가격은 주변 시세에 비해 낮아 보이긴 합니다. 단 제대로 집을 보고 거래한 곳들과는 달리 경매 물건이므로 내부를 정확히 확인하지 못하는 점 등 예상치 못한 비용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을 감안한다면 굳이 많이 올렸어서 낙찰받을 필요는 없어 보여요. 물건이 위치한 지역과 금액적으로 마음에 드시는 분께서 좋은 가격에 낙찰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끝이에요.